I've been shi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 to hit me now, you live a petty life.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 I pray for better life. Now I wake up with a baddie like I said I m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손재진이라고 하고요. 해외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한국을 들어와서 이제 막 군 복무를 마쳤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한국에 정착을 했고 이 차는 미국에서 갖고 온 M2 야, 차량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수동입니다. <laughs> 2017년 미국에서 구입을 했고요. 눈이 굉장히 많이 오는 지역이에요. 주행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차고지에 처박아 놓고 튜닝을 많이 했습니다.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그냥 집에다 세워놓고 튜닝만 계속했다.
네네. 네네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차량 스펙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N55 엔진의 M2이고요. 수동입니다. 지금 순정 마력으로 365마력으로 알고 있습니다. 차량 무게는 지금 1400kg 후반대로 나왔습니다.
근데 혹시 미국에서 이 M2가 인기가 많이 있나요?
네, M2가 N55 엔진이 배기음이 좀 더 좋기로 소문났고, 그리고 M3, M4 아니면 그 M2 컴페티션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M2 컴페티션. 그렇죠. M2 컴페티션으로 넘어가고 싶은 생각이 있거나 혹시 그러진 않아요?
가장 중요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배기음과 그리고 필, 느낌이거든요.
필, 느낌.
근데 이제 M2 컴페티션 같은 경우에는 배기음 쪽에서 저는 크게 바꾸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이 NO 같은 경우는 싱글 터보고 SO 같은 경우는 이제 트윈 터보로 들어가 있는데 출력 차이가 꽤 많이 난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그죠.
근데 그 출력에 대한 목마름은 별로 없다.
제가 한때 튜닝을 해놓고 다녀서 순정 S55 컴페티션보다는 빨랐어요. 순정 튜닝으로 돌아온 상태인데도 충분히 재밌게 타고 있어서, 예, 목마름은 없습니다.
보험가는 얼마예요?
보험가는 눈물 납니다. <laughs> 이 차를 처음 가져왔을 때는 25살이었고요.
27살. 네.
부모님 세대부터 계속 해외에 살았기 때문에 부모님 이름으로 들을 수 있는 보험도 없고, 처음에 가지고 들어왔을 때 자차 포함해서 780만 원 나왔어요.
보험료가 780만 원이 나왔다고요?
네, 보험료가
Oh my god.
두 번째 연도에 540으로 3년 차 들어가가지고 420 정도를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슈퍼카급의 보험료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현대해상이에요.
아, 그거 어디 보험사예요? 현대해상 좀 혹시 방송 보시는 중에 보험료 혹시 싸게 해주실 수 있는 보험 설계사분 계시면은 <laughs> 댓글 남겨주시면은.
<laughs> 아, 예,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미국에서는 얼마에 차량을 샀던 거예요?
그래서 취등록세에서 아마 6만 3천 미만, 한국 돈으로는 7,500 언더 정도 되죠.
네. 대략. 수동하고 DCT 미션하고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났었어요.
네네. 1,500불 옵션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200만 원 정도 옵션? 네.
사실 한국 사람들 중에서 M2를 타는 사람들이나 M3를 타는 사람들 중에서 매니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죠, 그죠.
미국에서 200만 원이 더 싸다 그랬는데 한국에서 만약에 200만 원이 DC보다 더 비싸다 했어도 한국에서 팔렸을 거예요.
네. 네.
맞죠, 여러분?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이 차를 사기 전에 혹시 다른 선택지는 좀 없었는지.
네. 이 차랑 같이 고민했던 차가 포르쉐 케이맨 GT4. 둘 다 시승을 해봤었는데 우선 뭐 서킷들을 뭐 매일 다니는 것도 아니고 도로 주행을 했을 때 이 터보에서 나오는 이제 데일리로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더 재밌었어요, 제가.
아, 그렇지. NA차 같은 경우에는 RPM을 끌어올려야지만 힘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부스 딱 올렸을 때 바로바로 나오는 그 토크감이 좋았구나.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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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사실 돈이 없던 건 아니에요?
금액은 실질적인 이유고요. 나머지는 핑계였습니다.
<laughs> 이 녀석을 용도하고 목적을 어떤 걸로 사용하고 싶었어요?
<laughs> 제가 원래 이 차를 타기 전에 C63 AMG를 타고 다녔어요.
네. 아하. 아.
근데 미국에서는 짐카나 비슷한 모토크로스란 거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거를 타기에는 차가 너무 탱크 같은?
너무 무겁고.
네, 너무 둔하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가볍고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네, 그런 차를 가지고 싶어서.
아.
네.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winding이나 짐카나 이런 거에 좀 특화된 차를 찾았다는 거네요.
네네. 네네네. 그죠, 그죠. 네네.
대한민국에 갖고 와서는 한 달에 얼마나 주행거리를 뛰시는지.
아, 한 달에 한 200km 정도. 군인이었기 때문에.
아, 그런 것도 있겠네요.
아, 예, 그리고 제가 이 차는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하면은 절대 꺼내지 않는 차이기 때문에.
비 올 때 타고 눈 올 때 타고 칼리버 이렇게 안 맞추는 용도로.
옴카레. 차 좋아하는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정말 이거는 너무너무 족같은 것 같다.
후진 주차를 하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그 경고음이 뜨잖아요.
그래.
띠띠띠띠 해놓고 주차를 해놓고 만약에 차에서 기다려야 된다. 그럼 끌 방법이 없어요.
그럼 계속 띠띠띠를 들어야 돼요.
계속 띠띠띠띠띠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시동을 껐다 켜도 됩니다.
시동을 껐다 키면 안 되나요?
근데 알람음을 끌려고 시동을 껐다 켜는 거는 좀 바보 같은 디자인이 아닌가. 네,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M2 수동 같은 경우에는 Hill Climb Assist라고 이제 언덕에서 만약에 멈추는 상황이 됐을 때 브레이크를 잡아줘요, 차가.
응. 아하. 아.
그러니까 출발이 편할 수 있게끔 편리한 그 옵션이긴 한데 이질감이 듭니다. 이제 살짝의 경사만 있으면 이제 이게 들어오거든요. 주행을 하려고 클러치를 뗐는데 이제 악셀을 밟아주면서 확 출발하는 느낌이.
아, 또 있어요?
아, 네. rev matching이라는 게 있어요. 도로 주행을 할 때 차가 많을 때 악셀을 따로 안 밟아주고 클러치만 밟고 이 변속기를 움직여주면은 RPM이 따라 올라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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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새 벨로스터 N에 이제 들어가 있는 기술이죠, 요새.
근데 네네. 네네.
네.
근데 이거를 끌려면은 모든 전자제어 장비를 다 꺼야 돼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현대가 더 좋네.
아, 그죠.
네.
예. 근데 네네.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니까.
근데 이것도 튜닝으로 고칠 수 있는 거긴 합니다.
네. 아, 자, 그러면은 어떤 슈퍼카가 와도 남부럽지 않다.
네. 가격대에서 이 차가 주는 즐거움, 배기음.
가성비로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필링?
네네네.
그게 굉장히 크다.
네네. 특히 이 수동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너 전에 브레이크 밟고 downshift 몇 번 쳐주고 딱 코너 들어가면은 진짜 그냥 웃음이 그냥, 예.
아. 그 느낌을 이따 맛보고 싶습니다.
아, <laughs> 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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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네.
<laughs> 고속도로나 혹시 이런 데 가다 보면 배틀을 한번 뛰자 이런 걸 경험을 한 적이 있는지.
네. 아, 그런 분을 아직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미국에서라도 혹시 이런 경험이 좀 있었나요?
네네. 아, 미국에서는 여러 대가 다니면서 뒤에 딱 막아줘요. 차들 안 나오게.
아, 진짜?
네, 배틀을 딱 할 수 있게끔 이제 셋업을 해주는데 고속도로에서 까마로 한 대가 솔직히 아버지가 옆에 안 앉아 계셨으면은 저도 이제 해볼만 했을 거예요.
아하. 어.
근데 그때는 이제 인젝터도 바꿔놓고 에탄올을 그 기름으로 타던 차여가지고 마력수가 거의 한 500 정도까지 갔었는데, 네, 네, 이 M2 가지고 아, 못했습니다.
어. 오. 오. 어. 와, 이 M2 가지고? 아.
<laughs> 네네네.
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에탄올까지 넣었는데.
네네네. <laughs>
<laughs> 이제 M2를 NO 엔진을 구매를 하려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고질병도 별로 없고요. 워낙에 이제 가성비로 지금 좋은 차니까, 물론 라이딩을 좋아하시고 좀 단단한 서스펜션 이런 게 괜찮으시다면 고민 없이 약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미국에서 뭐 에탄올까지 넣고 차를 500마력까지 만들어서 차를 탔었단 말이죠.
네.
5만 킬로를 거의 가깝게 탔어요.
네네.
엔진의 내구성에 대한 것들이 좀 어떻게 차주로서 좀 느껴지는지.
튜닝을 한 상태로 3만 킬로 정도를 탔을 거예요.
네.
물론 엄청나게 하드하게 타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출력의 문제는 하나도 없었고요.
네. 어.
잔고장이나 그런 문제도 하나도 없었고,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하드하게 타고 난 후에는 후열 꼭 시켜주시고 하면은 네, 엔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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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튜닝 이야기로 좀 가볼게요.
네.
지금은 조금 이제 노멀화를 해놓은 상황이긴 하지만 튜닝이 됐었던 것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 금액으로 따지면 얼마 정도 튜닝이 됐었던 거예요?
네네. 네. 튜닝 부품들로만 해도 한 4천만 원 가까이 될 겁니다.
네. 와. 그럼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튜닝을 했었던 건 뭐였어요?
배기인 것 같습니다.
그게 얼마예요?
200만 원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또 마음에 들었던 튜닝은 이제 서스펜션 튜닝인데요.
음.
Camber plate 외에 camber를 또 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네. 음.
그리고 이제 턴을 할 때 느껴지는 유격 그런 거를 바꾸고 싶어서 arm대들을 다 pillow ball 조절식으로 바꿔놨습니다.
아, 예, 예. 그 다음에 또 괜찮았던 건 뭐가 있어요?
그 쇼바랑 스프링을 여러 번 바꿨어요.
어,
KW Height Adjustable Spring이라 그래서 그냥 쇼바는 그대로 순정인데 스프링만 바꿀 수 있는 그걸로 만족을 못하고 KW V3를 갔어요.
아, 아, 아,
V3.
아, V3.
네, 그것도 이제 만족을 못해서 지금은 CS로 왔습니다. 클럽 스포츠로. 처음부터 그냥 이거 했으면은 돈을 많이 아꼈을 텐데.
아, 아. <laughs> 또 괜찮았던 거 한번 또 얘기해봐 주세요.
Blow valve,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흡기를 빨아들이다가 악셀을 띄었을 때 압을 이제 남아있는 터보 압을 이제 분출해내는 그 밸브인데 이거를 제가 사제로 바꿨습니다.
예, 예. 남아있는, 예, 예. 그렇죠. 예,
뭐 터보 차량들 2JZ 막 수프라 막 이런 거 보면은 푸쉬 하는 이런 소리?
예, 예, 예. 예, 우리 같이 한번 흉내 한번 내볼까요?
<laughs> 근데 그것까지는 안 되고요.
어, 어, 예, 예.
푸쉬 약간 이런 소리. 네네. 굉장히 감정 충만한 그런 튜닝인 것 같습니다.
예. 내 차 튜닝 중에 조금 뭐 자랑할 만한 게 좀 있을까요?
뭐 아까 얘기했던 그 pillow ball?
음,
굉장히 maniatic한 그런 튜닝이잖아요.
그쵸.
물론 금액적인 것도 굉장히 크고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거를 튜닝한 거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자랑스럽고 이제 자랑할 만한 튜닝인 것 같습니다.
음, 튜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자동차에 대한 애정, 그리고 자신을 표현하는 자동차를 어떻게 꾸몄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이 보이기도 하잖아요.
아, 아, 그렇죠. 아, 아. 미국에서는 튜닝을 한 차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좀 어때요?
네네. 정말로 위험한 튜닝 같은 게 아니면은 반대하는 그런 거는 정말 별로 없습니다.
아,
미국에서 이 차를 타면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따봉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받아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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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들 차쟁이가 아니더라도 바라봐주는 시선이 확실히 다릅니다.
이 범스 채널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튜닝을 카를 이제 보면서 지나갈 때는 이렇게 서로 보면서 따봉을 날려줘라.
네네. 네네네.
<laughs> 따봉을 딱 받았어 만약에.
네네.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같이 따봉을 해줘야죠.
같이 따봉을 해줘야 돼요.
네, 서로 서로 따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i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 to hear me now, you live a petty life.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 I pray for better life. Now I wake up with a body like I said I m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This a better life, you never tried, I bet it right. You been stuck is where you at because you never tried. Want a better life, I had to try, I bet it right.
뭐 마지막으로 뭐 하시고 싶은 말이 혹시 있을까요?
저는 이제 2년 전에 자동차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로 왔었는데 아무 연락도 없이 왔어요.
네. 음, 네.
제가 구경하고 싶어서.
네. <laughs>
까만 형하고 이제 코치님하고 제가 자동차를 좋아하는 걸 아니까 친한 동생처럼 반겨주시고 그랬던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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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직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정말 많은 걸 항상 배우고 있습니다.
네.
까만 형이랑 그 코치님한테. 네.
<laughs> 가쁜 범스 영상 편지 감사드립니다.
아, 네네.
<laughs> 오늘도 사실은 리뷰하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아, 그죠.
예.
네네. 그 겨울 동안에는 차를 그냥 세워놨기 때문에 뭐 엔진오일, 뭐 브레이크액, 뭐 이런 것도 한번 싹 갈아주고 이제 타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거와 이제 alignment 이런 것까지 작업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아하. 차량 상태 중에 조금 불만 있는 상태가 좀 있는 게 있어요?
KW 클럽 스포츠라고 바꿨다고 업그레이드를 한 지 얼마 안 됐고 이거를 라이딩을 안 할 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작업을 한 후에 주행을 아직 많이 못해서 네, 서스펜션 셋업이 아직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상태여서 까만 형이 그런 걸 좀 봐줬으면 합니다.
업그레이드, 최고 업그레이드. 예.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아하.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제가 바로 타서 방향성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너무 오랜만에 수동을 해보는데 여러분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순정인데도 이게 튜닝을 한 건가 혹시?
아, 네, 튜닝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치, 왠지
이거는 미션 shifter 관련된 거는 싹 다 바꿨다고, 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쩐지 지금 느낌이 딱 했는데 미션을 변속했어요. 이렇게 차가 이제 회전을 하면서 차락차락차락차락 하는 이 소리 들어보세요.
네, 네네,
이런 소리가 어떤 사람들한테는 되게 소음일 수 있는데 우리 같은 매니아들한테는 굉장히 흥분되게 해주는 이 사운드거든요.
네, 네네. 아, 너무 좋죠. 아, 네네네, 네네.
자, 전자장비를 껐는데 한번 가볼게요. 오호! 야, 이거 씨, 말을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오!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순정에서에 들어가 있는 하체의 공부싱으로 딱 타는 느낌은 몸으로 움직임 표현하자면 한번 코너링이 잡아놓고 약간 움찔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필로우 볼이 딱 들어간 하체를 타면은요, 즉각적인 반응이 일어나요. 여기서 하고 밀리는 이 느낌이 아니라 한번 왔으면 딱이에요. 끝이에요. 그냥 스티어링을 돌렸을 때 바로 다음으로 먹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표현하기가 좀 웃길 수도 있는데 내가 마치 호날두를 타면서 조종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먼트, 그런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거죠.
네.
중심 컨트롤을 조금 해줄 필요가 조금은 있어 보여요. 반응이 너무 빨라서 조금 긴장이 되거든요, 저도. 아까 전에 출력의 목마름이라고 말했던 부분은 제가 말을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타이어가 뭔지 모르겠는데
타이어는 RS4 껴놨습니다.
RS4인데 이렇게 그립이 좋다고?
네네. <laughs>
아, 사실 RS4가 그립이 이렇게 좋은 타이어가 아닌데 서스펜션 셋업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거예요.
네네. 아, 네네.
지금 댐핑을 저한테 찾아달라고 온 것 같은데 일반 로드 기준으로는 지금 요 정도가 사실 되게 좋거든요.
네네.
이게 굉장히 재밌는 상태가 뭐냐면 서스펜션이라는 것이 우리가 흔히 아는 쇼옵쇼버의 댐퍼만이 아니거든요. 하체에 들어가 있는 arm대들을 보통 다 이렇게 포함해서 이제 서스펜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필로우 볼이라는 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사람으로 따지면은 이제 발목 관절 같은 경우를 굉장히 강화를 시켜놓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신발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녀석은 아니에요. 아, 물론 하이 그립이긴 하지만 더 좋은 하이 그립도 많기 때문에 이 녀석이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참 재밌는 게 어느 부분에서 해결을 해주고 있냐면은 이 쇼옵쇼버 댐퍼에서 어느 정도 쫀득한 느낌의 댐핑 압력을 잡아주고 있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 타이어가 RS4 타이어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RS4라고? 라고 느껴질 정도로, 제 생각에는 지금 댐핑 값은 이 정도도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프론트 쪽 필로우 볼이 들어간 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이제 동생이거든요. 우리 재진이 같은 경우는 모토크로스나 이런 짐카나 같은 경우를 직접 경험을 해봤던 친구이기 때문에 스스로 이렇게 좀 잘 잡아냈지 않았나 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네네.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이거 미션 퀵 릴리즈 이거 이 손맛하고 핸들링 했을 때 이 필로우 볼에 전해지는 이 맛이 마치 경주용 차를 일반 도로에 끌고 나와서 타는 느낌이에요.
아, 네. 아, 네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더욱더 저한테 지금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재미는 있죠, 이 차가.
미쳐버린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진짜 미쳤다. 너무 재밌다 이거. 미국에 있는 거 어떻게 갖고 와서 수동 이거 어떻게든 이거 타고 싶다 이거 진짜.
아,
개인적으로 특히나 M을 타시는 많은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하나가 그 lower arm 같은 경우 이제 필로우 볼로 다 바꿔놨는데 이거 웬만하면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재밌네.
네네. 아, 아, 네네.
내 차에도 해야 될 것 같아. 덕분에 너무 재밌는 차 타가지고 제가 오늘은 흥분이 되고 너무나 기뻤지 않았나 싶거든요.
아, 네. <laughs> 아, 영광입니다. 예.
네, 오늘 좀 어때, 재밌었나요?
아, 너무 재밌었죠.
아, 너무 좋았다면 박수 3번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